이거는 그거잖아요. 겉에 바람 막는 거.
응, 그러니까 이거를, 야, 이건 우리도 처음 해보는 건데?
쉘터?
이걸 쳐야 될 것 같아.
쉘터?
이게 하나씩 더 끼우면 이게 맞는 것 같아. 이게,
막힌 거 하나.
아니야, 두 개 있어야 될 걸, 그럼? 나눠봐. 자, 이거 있고, 이렇게. 이게, 가만있어 봐.
그거요?
자, 이거 있고, 저거.
형 이거요. 이거.
자.
하나, 둘, 셋.
이것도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이거 막힌 건데 이거 바로 벌써 꽂아요?
막힌 거예요.
네.
야, 시원이가 많이 늘었어.
아, 이거 뭐 이거 꽂았을 뿐인데.
됐지? 자.
긴 게.
제일 긴 거요? 튼튼한 거요? 두꺼운 거?
잠깐만.
네.
<laughs>
어? 여기 같은데? 줘봐. 긴 거 줘봐.
긴 거요?
긴 거요.
이건가? 어? 이거 너무 높은데? 이게, 가만있어 봐. 이게, 야, 희원아, 이리 들어와 잡아봐.
예?
이거 잡아봐.
어떻게 이렇게요?
너무 높나? 하나를 빼야 될래나?
몰라요.
아, 요거 중간 걸 하나 빼자. 봐봐. 빼봐. 잠깐 빼봐.
뺐어요.
이건 너무 낮은데?
그죠? 이거 다 끼는 것 같은데요?
잠깐만.
형 이거 끼는 거 맞는 것 같아.
봐봐.
한 칸 더.
이게?
예, 이거 아까 한 칸, 이거 아까 그거.
근데, 봐봐. 이런 거거든?
그거네.
거긴데?
아, 이거긴 한데, 이게 좀 내려봐봐.
맞나?
그거네.
이거지?
예, 예.
맞아? 이게 맞지? 근데 이게 너무 높은데? 나봐. 그러면, 자, 현아!
예?
앞으로 자꾸 가봐. 여기 맞게.
어디 앞으로요?
이쪽으로 와. 현아, 이리 와, 이리. 네가
형,
제가 가요?
돌아야 돼.
제가 갈게요, 그러면.
어디 앞으로?
아, 어디 앞으로? 안 보여? 그냥 이리 와.
예. 어디요?
이리 와.
거기?
현아, 이리 와.
여기?
이리.
형이 있어도 돼, 형이 있어도 돼요.
됐어.
어느 쪽? 됐어요?
됐어, 됐어.
됐어요?
됐어.
예.
말 많이 하지 마. 자, 이쪽으로, 내 쪽으로, 이쪽으로 와. 더.
일로요?
시안이는 가만히 있고.
저 가만히 있고요.
이렇게요?
됐어.
맞아요?
형 거기 계셔도 돼요.
이만큼, 아니. 됐어. 여기 이걸 기준점으로.
모양은 갖췄어요.
아, 잡혔어?
형 아까 쉽다 그랬잖아요.
어?
<laughs> 아까 쉽다면서요.
아, 내가 아까 쉽다 그랬어? 이게 맞는 거지? 시원아.
쉘터 치는 법은 생각보다 상당히 간단합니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. 와, 바람 분다.
우와, 우와.
희원아, 있을만하지?
예. 예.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
그 안에가?
예, 바람도 안 불고 좋아.
나 알았어. 이거 어떻게 하는지. 저는 일단 어떻게 하는지 파악했습니다.
알았어?
예.
야, 내려놔봐. 이렇게 내려놔봐. 쭉 내려놔봐.
일단 내려놔요?
예?
나와, 나와.
저 나와요?
어.
어.
내려놓고?
어. 어. 이 네 군데를 먼저 박으라 그런 거지, 아까. 그치?
끝에 그러니까 이렇게 펼쳐놓고 네 군데 저기 꼭지점 네 군데를 먼저 박으래요.
그래. 어. 어, 네 개.
꼭지점 네 군데를 먼저 박으래요.
어, 네 개.
여기 꼭지점이니까 뺄 필요 없고 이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를 빼야 될 거예요, 아마.
어, 맞아, 그거는.
이렇게 해서 여기 꼭지점 이렇게 네 개 맞아요.
그렇지.
어.
아, 네가 오니까 한결 부드럽다. 일단 박아. 꼭지점 박아봐.
네, 한번 박아볼게요.
얘 큰일 났다, 이쪽. 야, 야, 희원이가 보여줄게. 야, 희원아, 망치질 한번 보여줘. 아, 정말.
제가 더 못해요.
아예, 빨리 네가. 얘 날 새갔다. 자.
아, 진짜로 못해.
<laughs>
됐어.
들어갔어요.
됐어, 됐어. 야, 땅을 친다, 땅을 쳐. 자.
어.
왜요? 잘 안 돼요?
어!
어, 어,
왜요? 잘 안 돼요?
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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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! 이야.
왔어?
네, 잘 안 돼요?
어.
안녕!
안녕하세요.
잘 왔어, 잘 왔어.
아니.
아, 반갑네, 반가워. 장갑은, 장갑은.
예, 갖고 왔어요.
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돼.
미끄러.
아, 여기도 뭐가 있는데, 이거? 형, 이거, 이 모양은 뭐야?
왜요? 잘 안 돼요?
어!
어, 어.
왔어?
네, 잘 안 돼요?
어.
안녕!
안녕하세요.
잘 왔어, 잘 왔어.
아니.
아, 반갑네, 반가워. 장갑은, 장갑은.
예, 갖고 왔어요.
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돼. 저리 딱 여기는. 응. 자, 인사, 야, 희원 엄마.
다들 되게.
네가 인사 소개시켜야지.
아, 아이고, 두나야.
오빠 잘 지냈어요?
잘 지냈지?
뭔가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데?
이게 지금 큰일 났어. 잘 안 돼.
아, 잘 됐네. 캠핑 이런 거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.
나 너무 해보고 싶었어.
그래.
그래, 좋아. 같이 이제 가르쳐줘. 너 이거 희원이가 지금까지 지가 다 한 거야.
나 몰라.
아니, 뭐 했는데?
<laughs> 아니, 이거 우리 이거 네 군데에서 해갖고 저거 세운다는데 춥지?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야, 아니야.
아니, 괜찮아.
진짜 이제 가, 무조건 추워.
아니야.
빨갛구만, 얼굴이.
<laughs> 아니, 괜찮은데?
아니야, 장갑도 이런 장갑 없지. 아.
저 장갑 있어요.
장갑 있어? 빨리, 빨리 장갑 껴.
거기 베베 거기 따뜻해. 안에 들어가면.
그래, 안에 들어가 있어.
들어가 계세요.
안에 들어가 있어.
들어가 있어, 일단.
들어가 있어.
잠깐만요.
어.
장갑만 찾아서 나올게요. 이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죠?
어.
예.
그거 집이야.
<laughs> 집이야.
여기 물건이 많아서, 입구에 많아서 그런데, 이게
어머, 이쁘다.
집 완전히 새 집이야.
그러네. 그때는 창문 이렇게 크지 않았었는데, 시즌 1 때는.
어. 맞아.
어머.
완전 새 집이야.
어. 대박이다. 우와. 오. 여기. 오, 있네요. 오. 이렇게 하면, 오. 오, 물 잘 나온다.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 이게 어떤 원리로 저게 고정이 되는 거지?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? 이런 쉘터는?
캠핑 이런 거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.
누나 불멍 너무 하고 싶었대요.
<laughs> 재밌어, 재밌어. 재밌어, 재밌어. <laughs> 야.
야, 이거 사람이 왔는데 손님이 반갑게 맞이하지도 못한다. 이것 때문에. 어?
<laughs> 일단 이게, 예, 이게
좀 반갑게 맞이해줘야 되는데 이거 치느라고. 눈 온다.
아우 추워.
아, 아유.
이거 지금 다 섰어요.
아닌데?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?
에휴.
아니, 왜 이런 엄동설한의 캠핑을 <laughs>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?
그래서 안 간다 그랬는데. 9월 달에 가자 그랬는데, 굳이.
이게 또 맞겠죠?
아유.
이거 손 시려 추울까 봐.
그러니까 아니야, 장갑 없지?
아무 장갑 없지, 솔직히.
잠깐만.
그래.
야!
장갑 제가 드릴게요. 잠깐만요.
시안이가 있대.
잠깐만요.
괜찮은데. 네, 핫팩 있었어.
완전 새빨가고만 뭘.
그래요?
안 써봐.
그래, 얼굴이.
윗도리는?
웃돌이는 따뜻하게 입었어.
이게 뭐가
아니야, 안 따뜻해. 가만 있어봐.
<laughs> 자꾸,
따뜻해.
잠바가 점퍼 있나?
아니.
점퍼요?
니 거 롱후드 있잖아.
아, 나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추워.
아니야. 안 돼, 안 돼. 우리가 용서가 안 돼.
추워서 안 돼.
아니, 뭘.
두나야!
장갑.
이거 껴.
장갑 너 두꺼운 거니 봐봐.
감사합니다.
시안이도 가져왔대. 두꺼운 거 껴, 두꺼운 거.
그래, 두꺼운 거 껴.
아, 죄송해요. 오자마자 민폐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.
아니야.
자.
귀돌이, 귀돌이.
귀돌이.
아, 감사합니다.
빨리 해.
아, 배고파 죽을 것 같아.
아니, 이것만 치면 끝나, 사실은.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. 자, 전화 지쳤어?
예. 아닙니다!
아, 이 자식이 마 이거 가지고.
아니었습니다!
잘할 수 있어. 샤인 잘했어. 잘하고 있어.
아, 배고파. 밥은 먹었어?
전 점심 먹었죠.
점심 어디서 먹었어?
차에서 먹었어요.
차에서?
네.
이제 끈클러봐.
이건 뭐예요?
이거 묶어서 당겨야 되거든. 저쪽 있죠.
잠깐만, 우리 형 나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여기 있을 필요가 없잖아.
근데 여기 따뜻해요, 선배.
여기가 따뜻해서? <laughs>
<laughs> 여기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, 선배?
그러니까 이상하지.
<laughs> 이거 이상하지.
이게 가운데가 높아야 되는데 양쪽만 돼 있고.
저 빼봐. 팩 빼봐. 미안하다.
아, 나 나갈래.
여기요? 이거 빼요?
응, 여기야, 여기.
답답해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두나야, 일로 와.
네.
아, 얘 도저히 못 있어.
이거 뺄게요, 그러면?
잠깐만.
아니, 요거가 뭐냐고.
어.
이게 뭐야?
아이, 여기야, 여기.
<laughs>
이거를 안 박았어, 이거를.
이게 뭐야?
여기를.
아, 그러니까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여기 안에서 어떻게 뭐해?
아, 근데 또 막상 해놓으면 또 쓰임새가 많아서.
그래요?
어. 여기서 여기다 묶어. 어.
이건 이렇게 묶어요, 여기다가? 묶는 법을 모르는데?
잘라서, 적당한 길이를 잘라서.
원래 이거 보이스카우트 보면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는데, 그지?
그니까.
요즘도 보이스카우트 있나?
보이스카우트? 보이스카우트 있지. 근데 우리 중에는 없지.
<laughs>
<laughs>
저를 거의 그 출신.
아, 정말?
진짜야?
근데 왜 그거 안 가르쳐 주셨지?
멋있다.
배웠는데 까먹은 건가?
이건 요즘에 나와서 그런가 봐.
아, 무릎아. 나 무릎이 하루에 20번 이상 못 쓰거든.
그 제가 할게요, 선배님.
아, 씨.
제가 할게요.
아.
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.
자, 그래? 좋아, 좋아. 자,
스트레스 풀릴 것 같아.
네, 좋아요.
누나 박으세요 해. 자, 자,
계속
이렇게?
잡아줘.
이렇게. 이렇게.
이렇게 한 다음. 아!
잠깐만.
예! 예!
야, 희원아!
와, 와.
예!
야, 희원아!
와, 와.
에?
야, 밥 엄마!
예! 됐지?
이야,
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던 거야.
좋은데?
이야, 대가리가 안 보일 정도로 박아버렸다.
재밌어.
<laughs>
재밌어, 재밌어. 심심한데 여기도 박아볼까?
거기다 다 박으세요, 그러면.
이렇게?
예.
아, 예.
아니야, 좀 더.
내가 힘이.
좋았어, 좋았어.
손 빼봐.
고정됐어요?
손 빼봐.
오케이.
잠깐만.
오케이.
드디어 It's my time.
또 한 번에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잘 박아?
<laughs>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
누나 왜 이렇게 잘 박아?
누나 망치질하러 하는 것 같아.
재밌어, 재밌어.
<laughs>
고?
제발. 박는 거 봤지? 저렇게 안 돼. 희원아, 나와봐. 야, 배배우 줘봐. 우리 저 배배우 줘봐.
에?
<laughs> 제가 할까요?
나와, 나와. 너하고 얼마나 다른가 봐봐, 엄마.
형, 망치질은 누나한테 맡겨야 돼요.
그래, 내가 할게, 오빠.
에휴.
아니야, 이거 힘들어요.
그러니까 저 너보다 봐봐, 비교해봐. 누가 잘 박나.
근데 나는 재밌어, 힘은 든대.
해봐.
저렇게 쑥쑥 들어가잖아.
<laughs> 웃겨. 이거 들어가는 게 웃겨, 나는.
나 왜 안 들어가냐?
누나 여기다가 또 박아줘요.
알았어.
누나야, 이것도 살짝 빼야 돼.
어?
딱딱. 아, 그렇지.
아유, 한 손으로. 아유,
아유, 잘하네.
아, 시원시원하네.
시원시원하네.
잘하네.
됐어.
오케이.
됐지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야, 우리 저 열어.
들어가 볼까요?
자, 우리
열어!
오픈!
자,
오픈식.
아,
자, 야, 따라라라.
따라라라라.
<laughs> 기운 빠져가지고.
열어!
기운 빠져가지고. 자, 잡아줘야지.
와우!
자, 들어가시와요.
야! <laughs> 좋은데?
뭐야, 이게?
그래, 들어오면 따뜻하잖아.
바람 너무 활짝 열렸는데요? 그지? 좀 너무 활짝.
그러니까. 이거 맞아요?
맞아, 맞아.
근데 이거 왜 열심히 한 거지?
여기 있기가 너무 추우니까 모닥불 피우고 그때 여기서 하라고. 일단은.
모닥불? 그래, 그래. 여기 따뜻해질 것 같아.
아, 하지. 우리가 하지.
아, 너무 해보고 싶었어.